묵상기도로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찬미가 삼백팔십오 장 신자되기 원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신자 되기 원합니다. 이내 맘에 이내 맘에 신자 되기 원합니다. 이내 맘에 진심으로 진심으로 신자 되기 원합니다. 이내 맘에 사랑하기 원합니다. 이내 맘에 이내 맘에 사랑하기 원합니다. 이내 맘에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이내 맘에 이내 맘에 사랑하기 원합니다. 이내 맘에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이내 맘에 예수 닮기 원합니다. 이 내 맘에, 이 내 맘에 예수 닮기 원합니다. 이 내 맘에 진심으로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이 내 맘에.
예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하늘과 땅의 창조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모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 지니라. 로마서 일 장 이십 절 말씀. 어, 오늘은 고넬료라는 로마 백부장에 관한 말씀인데요. 마태복음 팔 장에 보면 한 의로운 백부장이 한 명 등장합니다. 자신의 하인 중에서 중풍병에 걸려서 파경을 헤매고 있는 그 종을 위해 이 로마 백부장이 친히 예수님을 찾아가서 자신의 종을 고쳐달라고 부탁을 하죠. 예수님이 가서 고쳐주겠노라 하니까, 아, 제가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말씀으로만 하옵소서라고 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 로마 백부장에게 그렇게 말하죠. 내가 이스라엘에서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이스라엘 전체를 통틀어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고 극진하게 칭찬을 합니다.
아, 근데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또 오늘 보니까 고넬료입니다. 고넬료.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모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따로 설명을 하진 않겠지만 오늘 기도력 말씀을 한번 찬찬히 읽어보십시오. 아, 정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의롭게 된 사람이구나. 어떻게 알 수 있냐면 그의 삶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고넬료는 로마 사람이었으나 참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우상숭배를 그만두었습니다. 하나님을 알자 즉시 우상숭배를 그만두게 됩니다. 고넬료가 하나님을 알게 되었을 때 그냥 우상이라는 그 경배의 대상을 바꾼 것으로 그치지 않고 그의 삶 전체에서 변화가 일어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고 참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배하였습니다. 유대인들과 관계를 맺지 않았으나 도덕법을 잘 알고 순종했습니다. 그는 할례를 받지도 희생제사에 참여하지도 않았기에 유대인들은 그를 부정하다고 여겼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어려운 고넬료를 왜 부정하다고 여겼어요? 예식에 참여하지 않았다고, 할례도 받지 않고 희생제사에 참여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를 부정하다고 여긴 겁니다. 실은 누가 더 부정한 건데요? 고넬료를 부정하다 여기는 그들이 더 부정했는데 말이에요. 하지만 그는 유대인들의 행사에 아낌없이 기부했고 자선과 자비의 행동이 원근 각지에 널리 알려졌습니다. 자기를 부정하다라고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비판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선을 베풀 수 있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던 거죠. 그의 의로운 생애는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서 좋은 평판을 얻었습니다. 고넬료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대해서는 조금도 알지 못했지만 예언을 믿었고 오신 메시아를 믿었습니다.
사랑과 순종으로 그는 하나님께 더욱 다가갔고 구주를 발견하면 영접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비난은 주어진 빛을 거절하는 사람에게나 해당하는 것입니다. 이 백부장은 명문가 출신이었고 높은 신뢰와 명예를 받는 지위에 올랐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도 그는 고결한 품성을 잃지 않았습니다. 참된 선함과 위대함이 결합하여 그의 도덕적 진가를 드러냈습니다. 그와 접촉하는 사람은 모두 유익한 감화를 받았습니다. 아직 고넬료가 예수님을 알지도 못하고 예수님을 믿지도 않았지만 그는 이미 모든 준비가 된 사람이었습니다. 진리가 주어지기만 하면 즉시 순종할 사람이었고 예수님이 전해지기만 하면 자신의 구주로 영접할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유일하신 하나님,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었습니다. 그분을 존경했고 그분의 권위를 인정했고 일평생 모든 일에서 그분께 조언을 구했습니다. 그는 공적인 책임뿐 아니라 가정의 의무에서도 충실했고 집안에 하나님의 제단을 세웠습니다. 고넬료는 하나님을 창조주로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경외했고 그분의 경의, 권위를 인정하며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모든 조언을 구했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하든 기도 후에 행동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감히 자신의 계획을 수행하지 않았고 무거운 책임을 감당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그는 많이 기도했고 그런 도움을 위해 진지하게 간구했습니다. 믿음이 그가 하는 모든 일에서 나타났고 하나님은 그의 행동에서 나타난 순결함과 관대함을 인정하셨습니다. 고넬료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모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의 모든 면에서 우리의 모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우리의 완전한 모본은 예수님이긴 하지만요. 그래서 중요한 건 고넬료가 이방인이었다는 겁니다. 이방인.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공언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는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고 그분을 영접함으로 예수님의 가신 길을 따라가려고 하는 사람이 너무나 적었는데 고넬료는 아, 그 예수님의 발자취를 완전히 따라가는 사람이었던 것처럼 보입니다. 이런 순수하고 단순하고 정직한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진리가 주어지면, 빛이 주어지면 즉시 순종하는, 그리고 언제든지 우리에게 더 밝은 빛이 주어지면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는 아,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가는 곳, 만나는 사람들, 그곳에는 항상 예수님을 믿는 우리로 말미암아 선한 가마가 끼치고 하나님이 사랑이심이 증거되면 좋겠습니다.